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를 하나님이 다 과정을 통해 조정하셔. 그럼 딱 때가 되면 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를 했어요. 21일 후에 가브리엘 천사가 복음을 들고 들어와 하는 말이, 야 다니엘아, 네가 기도를 하기로 결심한 21일 전에 이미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보내셨다. 근데 오는 중에 바사왕 사탄이 자기 오는 길을 막았기 때문에 그걸 싸우고 이기고 오느라고 21일 걸렸다. 그래서 다니엘 기도회가 21일 하는 거야. 이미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한 그 시점에 우리 기도를 이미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응답에 대한 실현이 이미 출발됐어. 근데 그 응답의 결과는 누가 받는 거예요? 기도 응답을 믿고 기다린 자가 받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뭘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시 오심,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겁니다.
도우심.
아멘.
네.
어떻게 기다리는 거예요? 신부가 신랑을 맞이할 준비하듯이, 남편이 오랜 동안 출장 갔다가 돌아오는 날 부인이 그냥 계속 막 그냥 자고 있고 침 흘리고 있고 머리도 그냥 안 감고 막 이래 막 신랑이 에이 하면서 또 나가버려. 어떤 사람은 에이 그냥 술 먹으러 가자 그냥. 근데 나왔는데 아내가 그냥 더 그냥 몸단장도 잘하고 머리도 새로 남편 왜? 아내는 원래 예쁘지만 그 마음이 기쁜 거야. 아유 아내가 나만 기다렸구나. 어? 내가 오는 것을 사모하고 이렇게 음식도 준비하고 자기의 몸도 잘 나한테 자기한테 그렇게 사랑하니까 잘 보이기 위해서 꾸몄구나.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이 다시 오실 걸 기다릴 때 막 사는 게 아니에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이고 예수님이 오시면 은민 유민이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돼?
단장.
잘못한 거 회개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으려고 막 노력하고, 어? 요런 모습. 아이고 우리 은미 유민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5계명, 10계명의 5계명 부모를 공경해라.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열심히 부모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했구나. 상을 딱 갖고 오는 거야. 예수님에게는 상이 너무 많아. 선물이 굉장히 많은 분이 예수님이야. 예수님만 믿으면 얼마든지 우리한테 필요한 거 다 주시는 거야. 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누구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네 가지 하나님의 따른다 구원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기도응답, 하나님 예수님의 다시 오심, 이걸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으므로 우리가 이 네 가지를 반드시 기다려서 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끝으로 이사야 25장 9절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25장 9절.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도우심, 기도응답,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는 어떠한 삶으로 살게 되는지 25장, 이사야 25장 9절 읽고 이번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25장 9절. 그날에 시작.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실망시키십니까? 안 하십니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